성조숙증 한의원을 가보려고 하는데 혹시 치료 시기가 이미 늦었다고 하면 어떡하죠? 초삼 남자아이입니다. 고환이 큰 지는 일 년 정도 됐고 목소리도 걸걸하고 그래요. 작년에 갔어야 했는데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못 갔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성조숙증 한의원을 가보려고 하는데 혹시 치료 시기를 놓치면 특별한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. 닥톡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은아입니다. 요즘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성조숙증에 대한 인식이 있어서 적절한 시기에 미리 검사를 하거나 초기 증상이 나타났을 때 바로 의료기관을 방문하십니다. 하지만 아주 어릴 때부터 아이가 혼자 목욕이나 샤워를 했거나 살집이 있어서 증상의 변화가 눈에 잘 띄지 않거나 해서 사춘기 증상의 진행을 늦게 발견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. 늦은 시기라는 것도 천차만별이어서 정말 모든 신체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최종 키 성장에만 올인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좀 아쉽고 안타깝긴 하지만 성호르몬의 진행을 조금이라도 잡으면서 키 성장을 함께 도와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니 늦었다고 포기하지 말고 전문가와 함께 정확한 검사 결과를 두고 의논하면서 건강하고 바르게 아이를 키워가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저의 답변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